의상은 결국 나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을 취미로 시작한 많은 여러분. 저 역시 한국무용을 취미로 시작한 지 이제 사 년을 채워가는데요. 그때만 해도 취미로 한국무용을 한다는 게 참 많이 낯설었는데 요즘엔 확실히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내심 반갑더라고요. 한국무용, 하늘하늘 예쁜 선에 이끌려 시작은 했는데 무슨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하나, 연습 때는 영상 촬영이나 발표회처럼 무대에 서야 하는 일이 생긴다면? 아마 어떤 옷을 어떻게 입고 헤어 메이크업은, 장식품들은 대체 어떻게 구해야 하는 거지? 등등 무대 하나를 만들기까지 처음엔 참 막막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하나하나 고민하면서 그 시간들을 지나왔더니 지금은 어떤 목적인지, 공연인지, 촬영인지 등에 따라 금방 뚝딱뚝딱 조합해서 의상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사실 예전부터 의상은 제 주위에서도 참 문의가 많았던 내용이었어요. 그때마다 한 명 한 명씩 의상 준비를 도와주었던 적이 많은데요. 아, 영상을 찍어볼까 싶다가도 처음부터 설명하자면 이게 참 길고 일이 커져서 엄두를 못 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그런 분들이 더욱더 많아져서 와, 이제는 진짜 많은 분들이 한국무용에서도 의상을 갖춰 입고 싶어 하시는구나 하는 걸 느꼈죠. 한국무용 의상은 전공하시는 분들처럼 제대로 격을 갖추려면 정말 끝도 없고 취미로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께 문턱이 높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하나 다 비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 최대한 그 과정에서 나를 알고 어떤 의상을 맞출 수 있는지를 알고 시행착오를 덜 겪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의상의 핵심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연습복이든 무대 의상이든 관계없이 의상은 결국 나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